그렇지! 맞아요, 영웅 아이템. 그리고 지금 게임 나온 지 한 달도 안 지냈는데 영웅 아이템 막 풀면은 좀 그것도 그래. 좋은 템 주냐고? 뭐 캐시 악세도 줬었고 그때 뽑기권도 줬었고. Oh shit, oh shit. 오케이, 지각생 이리와. 빨리빨리 다녀야지. <clears throat> 빨리빨리 다녀야지. 어, 친구 버리고 가? 친구 버리고 간다고? 그렇게 간다고? 옆에 이렇게 막고 있는데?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복마음이 급하니까 그럴 수 있어. 어이, 지각생! 그만 굴러, 그만 굴러. 와! 와, 이거를 굴러서 어이, 지각생. 뒤통수. 일섬. 길막. 못 가죠? 어, 너 가. 아이고, 지각. 빨리빨리 한 5분 일찍 다니십시오. 5분 일찍. 어, 5분 일찍 다녀. 빨리빨리 다녀야지. 또 떠. 일섬. 들어가자. 그렇지. 나도 못 먹으면 너네도 못 먹어. 오케이, 컷 됐네요, 굴락. 빅히트님 어서와요. 어어어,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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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죽는 척 하다가 뛰어! 아이, 또 안 뜨네. 레벨 좀 있나 보네, 저 사람은. 그렇지! <laughs> 하나 데려갔다. <laughs> 아, 웃겨. 아까 죽인 애 또 데려갔어. 굴락 못 잡게 하네. 하나 컷. 개꿀. 안 돼, 안 돼. 나도 복마음 먹게 해줘. 복마음 한 입 먹게 해줘, 복마음. 27분? 공중에서 대기해야겠다.
야, 빨리 떠라, 고군아. <clears throat> 야, 고군 왜 안 떠? 아, 이거 녹겠는데? 녹진 않겠지? 여기서 저기 날아갈 동안? 복마마님. 야, 야, 딜살살해! 한 입만! 성공. 어우씨. 못 먹을 뻔했다. 고군 컷. 한입 하자, 바람길 모순아.
드디어 끝을 볼 수 있겠군.
바람길 모순악이고 나발이고 나 하나 데려갈 거야, 이씨. 나이스! 하나 컷.
한계를 넘어서는 모습을
하나 더 데려갈 거야, 이씨.
그 이후로 많은 노력을 거듭했다.
많이 먹어라, 씨.
전투였다.
또 떠, 또 떠! 바람길. 아씨, 죽었다. 까비. 아, 두 명은 데려갔어야 되는데. <laughs> 하나 데려갔다, 일단. 한 놈만 패, 나는. 아, 저 지각생 아까부터 보고. 아우, 씨, 왜 이렇게 많아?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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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지마, 저리가. 남자 대 남자 싸움하는 중이니까 오지마. 안 돼! 아! 아씨, 아, 애도 한번 해주고 가시지. 매정한우. 지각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뭐, 왜? 왜 그래, 왜? 아씨. 적당히, 적당히. 그러다가 강철학 아이템 못 드세요. 복마음 한입 슥 하고 가면 안 될까? 강철학 피 다는 속도 한번 보자, 체크. 와, 옛날이랑 진짜 저거 잡을 때 피 철철 흘리면서 잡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.
복마음 한 입만 주십시오. 아, 왜 한 입만. 어차피 나 이거 죽어도 복마음 들어와. 그냥 빨리 강철락 치세요. 아이템 드시려면. 잘 있어라, 갸릉. 기절기 푸는 스킬? 아, 시키님. 아, 그러네. 맞아, 맞아. 그런가 보다. 농력대기 떴다. 한입 하고 가야지. 자, 내 목표는 농력대기 한입 한 다음에 하나 데려가는 게 목표입니다. 자, 스턴 걸렸을 때 노릴게요. 아! 이걸 피해? 와, 회심의 올려배기를 피하네. 저걸 피하네. 아씨, 복마음이나 먹자. 아, 실패. 아, 한 대 딱 때려놓고 하나 데려가는 게 목표였는데. 아쉽네. 딱 올려배기 타이밍에 앞으로 무빙해가지고 피해줬어. 야, 빨리 죽여주세요. 복마음 좀 먹게. 설마 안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? 너무 못 때렸다고? 오케이, 들어왔다. 피 채워서 데이미언충 잡아서 복마음 먹고 하나 죽여봐야지. 복마음 주지? 데이미언충 복마음 먹고 하나 데려가 보자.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장판 맞고 죽는 애들 또 분명 있을 거야. 그렇지! <laughs> 하나 데려간다 했다. 하나 더 데려갈 수 있나? 한 먹어서? 아, 작전 성공. 복마음 주세요. 복마음 빨리빨리. 나이스. <laughs> 저 사람 또 죽었어. 아, 오케이. 난 한 놈만 패. 한 놈만. 와, 그 와중에 걔가 딱 보이더라고. 아이디가 길어서 그런가? 편안.